안녕하세요. 오늘 영하 12도라고 친한 언니가 나가지 말라 했는데 저는 일이 있어서 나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안에 히트텍 입고 롱슬리브 입고 요거 후리스 입고 패딩까지 입어가지고 4겹, 그리고 패딩 바지. 근데 안에 히트텍 또 입었어요. 완전 무장. 그리고 장갑도 가지고 갈 거예요. 캐리어도 생겼어요.
안녕하세요. 저 이번 주, 아니야, 다음 주에 일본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본에 잠옷 가져가고 싶어서 주문을 한 게 방금 도착했습니다. 저 그 뭐지? 저번에 키티 폰 케이스 알리에서 시켰잖아요. 근데 이번에 테무에서 한번 사봤어요. 좀 징그러운 것 같은데? 3개 시켰거든요. 햄부기, 원숭이, 몰라요. 이거 후르츠링 시리얼. 오랜만에 동네 친구들 만나니까 이쁜 잠옷 가지고 가야 되잖아요. 그쵸? 씨. <laughs> 이건 마음에 든다. 햄부기. 햄부기 옷이에요. 어때요? 귀엽죠? 근데 알리랑 테무랑 사이즈가 다르나봐요. 알리에서 라지는 적당했는데 이건 좀 크네? 미디움으로 살걸. 햄부기랑 이건 무슨 시리얼 옷. 어머, 귀엽다. 귀여운데? 너무 미인데? 이런 배춧잎을 사봤어요. 어때요? 어때요? 배춧잎. 한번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햄부기 옷을 입어보고 올게요. <laughs> 자, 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근데 이거 사이즈가 너무 커요. 거의 원피스인데? 제가 일어나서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미스다. 큰일 났다. 어머, 이거는 원래 이런 게 아니라 제가 방금 던져놔가지고. 어때요? 저 거의 원피스예요. 햄부기. 햄부기 마음에 드는데? 근데 재질은 완전 그거다. 반티 재질.
화난 원숭이.
오늘은 아침에 우유가 다 떨어져가지고 뜨아로 내렸고요. 이거 어제 언니가 준 건데 그립톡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쓰고 싶어서 어제 쿠팡으로 그냥 기본 케이스 주문했어요. 좀 이따가 밥 먹고 해야겠다. 맛있겠다.
저기요. 진이가 사온 일본 선물. 헐, 고마워. 미쳤네.
근데 미안한데 옷을 나 못 벗겠는데? 이게 뭐예요?
혼자서 옷도 못 벗고. <laughs> 26 맞아요? <laughs>
엉덩이.
뭐지? 닭이냐 오뎅이냐. 엉덩이.
요즘 일본 텀블러가 아니라 스타벅스 텀블러가 이렇게 지역별로.
상충이 튀어나와요. 향은 금목서가 아니라 그냥 향수 우리가 편 금목서인지 1도 모르겠지만요.
구데타마. 구데타마. 엉덩이를 보이게 이렇게 놔줘야겠다. 오늘의 가방은 어디 갔지? 어?
제가 좋아하는 지초이 가방 가져가 볼게요. 보조 배터리. 이게 제가 두 번째 폰은 아이폰 8이라서 배터리가 진짜 빨리 닳거든요. 이거 제가 옛날에 쓰던 폰이어서. 그래가지고 보조 배터리는 꼭 가져가야 돼요. 이거면 되겠지 뭐. 그리고 얘 이름이 투투인가 그렇더라고요. 투투. 여기 달아주기.
패딩은 또 SIC.
근데 제가 앞머리 이번에 짧게 잘랐잖아요. 아니 긴 머리보다 관리하기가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아, 다시는 짧게 안 자를 거야. 헐.
안녕하세요.
진짜 oh my god.
안녕하세요.
넌 뭐야?
나도.
응, 무시.
내 반피 굵게.
근데 이건 뭐야? 아, 종이인가 이거?
내 사랑.
맛있겠다.
자.
이건 말이죠. <laughs> 스페인에서 연말에 전통에 말이 안 나와요.
야, 왜 이렇게 잘 잡아?
네.
끼끼.
연말에 먹는 전통 간식 엿이고요.
네, 감사합니다.
엿 드세요. 그리고 이건 유명한 라치나타 발사믹 소스입니다.
좋아.
무화과 맛이에요.
영상으로 넣을 수 있어? 말을 너무 더듬었는데.
아, 봐줘. 그리고 이건 유럽에만 판다는 스머프 하리보예요.
감사합니다. 이게 맛있어.
끼끼. 그리고 네, 이건 제가 싫어하는 우사기.
미니찌니. 아, 싫어하시는 거였어?
우사기 짬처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사기 짬처리.
크게 그려?
아니, 이제 끼끼 그리고 우리 여행 써야 돼. 오사카 여행.
알겠어.
이거 화면 켜줄게. 30.
아니, 머드스콘 이렇게 안 생겼어.
머드.
진짜 스트레스.
오늘 제가 먹을 머드는요.
F급.
F급 했어요. 아시죠, 여러분?
카페 오레.
어, 어떻게 알았어?
그냥 채색하지 말걸.
너무 징그러워.
그러니까 채색하지 말걸.
끼끼.
맛있겠다.
11시 반쯤 도착하지 않을까?
생각보다 그게 늦을 계획 짜자고 안 할게.
오, 완벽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앰플이 끈적한 걸 싫어하는데 이거는 끈적임도 없고 약간 산뜻하게 찹찹 발려가지고 바르기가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거 사용법은 저녁 세안 후에 이제 건조한 얼굴을 딱 준비해주시고요. 요렇게 적당량을 덜어서 이 눈가랑 입가를 피해가지고 도포해서 슉슉슉 발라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따가워!
이 제품이 고가 원료 특허 엑소좀 하유로 즉각 모공 파헤치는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처음에 좀 되게 따가웠거든요. 근데 이게 엑소좀 샷이라는 게 그 성분 자체가 따끔거리는 게 정상이래요. 그래가지고 따가운 만큼 이제 피부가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통을 참는 자 매끈한 피부를 얻으리다. 근데 너무 따가워 얘. 그 나비존 알죠? 모공 부각 심한 요렇게 돼 있는데 거기가 심해가지고 이제 한 1일차에서 3일차 정도는 그 부분 위주로 발라줬고 3, 4일차부터는 이제 소량씩 얼굴 전체에 이렇게 착착착 발라주기 시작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나는 턱 모공이 신경 쓰인다 그러면 약간 처음에는 턱 모공 위주로 이렇게 발라주다가 나중에 갈수록 점점 이렇게 넓게 발라드리는 거를 추천드려요. 저는 확실히 화장이 잘 먹긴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가끔 여드름성 피부이신 분들은 걱정하잖아요. 써도 되는지. 근데 이거는 성 피부 사용 적합 모공 앰플로도 나온 거라서 예민하고 민감한 피부도 잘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저도 여드름성 피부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옛날에도 중고등학교 때 여드름 많이 났을 때 그때도 메디큐브 다른 제품으로 약간 진정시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메디큐브에서 광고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피부과 관리는 너무 돈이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이런 걸로 홈케어를 해주려고 신경 쓰고 있거든요, 요새. 메디큐브 원데이 엑소좀 샷 모공 앰플 2000 2000. 저 00년생인데 2000? <laughs> 그러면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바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시나몬 롤 스콘이랑 라떼. 오늘은도 아니고 오늘도. <laughs> 그리고 시간이 지금 7시 15분이거든요. 이거 먹고 8시에 씻어가지고 9시에 나가야 돼요. 그래야 여유롭게 10시 반까지 네일샵 도착해가지고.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이번엔 네일을 핑크색으로 해보려고요. 너무 푸른 계열이랑 이런 노란 계열만 해가지고 오랜만에 핑크로. 아, 추워.
기사님이 초대해 주셔가지고
내 나름 내 최근에 덕질은 그거였어요.
이벤트로 닭다리 3개. 야호네. 오늘의 머드. 제가 그거를 정리해야 되거든요. 여행 때 뭐 가지고 갈 건지. 일본 여행 때 꼭 챙겨야 하는 것. 응. 그 어댑터는 쿠팡에 시켜가지고 와가지고 그거는 가져가면 될 것 같고. 아, 뭐 가져가야 돼? 동전 지갑? 동전 지갑 없는데. 아, 그 교동이 동전 지갑 가져가야겠다. 돼지코, 보조 배터리, 충전기. 내일 해볼게요. <laughs> 사람들이 일본 처음 가면 뭘 제일 해보고 싶냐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모찌뿌요 먹어보고 싶다 했어. <laughs> 아니, 저랑 얘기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모찌뿌요는 꼭 먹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찌뿌요 꼭 먹어보고 저 일본 편의점 어묵도 먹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요새 맨날 브이로그랑 쇼츠로 일본 브이로그밖에 안 봐요. 그리고 가차도 해야지. 그러면 저는 마저 먹고 오겠습니다. 꾸벅.
오늘도 완전 무장. 다녀오겠습니다. 우와. 오. 근데 애플 크럼블이 대박이다.
오! 일단은 라떼.
먹어봐. 먹어봐도 돼?
응. 와, 맛있어. 오, 티라미수. 너무 맛있어.
애플 크럼블. 애플. 와?
데워주셨나봐.
사과잼 미쳤어.
어때? 불가사리가 이쁘네.
예, 예. 다들 여기서 많이 먹었다. 이게 뭐지? 와사비 참치, 계란.
계란,
오, 계란.
또 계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똑딱해. 똑딱.
와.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그래서 완전 봉인시켰어요. 배부르다. 응, 짐 싸기 너무 귀찮다. 여기는 라브 넣었어요. 근데 한 4일치 가지고 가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3일치 라브랑 요거는 또 따로 챙겨가려고. 예이. 바리바리.
안녕하세요. 엄마가 제 영상을 맨날 맨날 챙겨보시거든요. 근데 이거 옷 좀 그만 입으랬거든요. <laughs> 맨날 똑같은 옷 입는다고. 근데 엄마 이게 제일 따뜻한데 어떡해? 어떡해! 매일. 어쩔 수가 없어요. 너무 추워서 옷을 제일 따뜻한 거 입고 나기 때문에 패딩 바지도 똑같은 거 또 입었거든요. 저는 그리고 옷을 마음에 들면 계속 주구장창 그것만 입기 때문에 네, 그냥 봐주세요. 아! 가방을 한번 메볼까요? 어제 산 거?
귀엽다. 너무 귀엽다. 얘 달고 갈 거예요. 따단. 마음에 드는군요. 그리고 짐은 거의 다 쌌고요. 옷 다 했고 고데기 챙겼고 이제 오늘까지 쓴 화장품이랑 스킨케어 챙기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반은 비우고 오려고요. 왜냐면 가서 많이 사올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가려고요. 그리고 오늘은 채연 언니 만나서 샌드위치 먹을 거예요. 그러면 꾸벅!
스트레스. 댄스?
주원아, 자리 불편하면 내가 바꿔줄게.
아니야, 괜찮아. 와. 아니야, 뭐 이 정도면.
아, 근데 나 집에 있을 때 계속 그랬어. 이거다. 제가 은반지를 오늘 사봤거든요. 원래 언니 거 보러 갔는데 제가 사버렸어요. <laughs> 여기가 좀 많이 커져. 맨날 여기까지 올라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약간 사이즈가 안 맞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여기다가 낄 은반지를 구매해봤다. 두께 차이 근데 얼마 안 나는 것 같아. 얘는 요렇게 요런 느낌. 왜냐면 얘는 굵었다가 얇아졌다가 모양이 불규칙한데 얘는 그냥 일자예요. 그래서 요렇게. <laughs>